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빙셰프 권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부터 푸드카빙, 태국카빙에 대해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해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푸드카빙, 태국카빙 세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들과 같이 지금 계속 푸드카빙, 수박카빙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제가 수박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박은 여러분들 이 기술 많이 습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수박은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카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수박을 한 덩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수박은 저는 이 사이즈, 이 사이즈가 한 사 킬로그램 조금 넘을 겁니다. 이 사이즈를 제일 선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사이즈를 가지고 오늘은 무슨 디자인이 들어갈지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껍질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껍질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기대하고 궁금해 하셨던 그 디자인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디자인인지 궁금하시죠? 자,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커팅을 해주시는 거 강추해드립니다. 저처럼 무리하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면 누구나 껍질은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껍질을 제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칼, 태국 카빙 칼을 이용해서 십자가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센터점이 나옵니다. 센터점을 이 점 오 티로 이 점 오 밀리미터. 이 사이즈는 이 점 오 밀리미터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크면 좀 더 사이즈를 늘려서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구십 도. 자, 카빙셰프 권셰프는 여러분들과 같이 똑같이 알려드린 대로 똑같이 수박 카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
자, 한 번에 나오면 여러분들은 능력자이십니다. 저는 능력자가 아닌가 봅니다. 자, 꽃잎을 만들 예정입니다. 꽃잎은 여러분들과 같이 저번에 배웠던 그 꽃잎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잎 하나 완성이 됐고요. 자, 오늘 또 수박이 별로 그렇게 싱싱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꽃잎은 다섯 잎. 여러분들과 저는 꽃잎은 다섯 잎입니다. 그냥 공식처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과 저하고 같이 처음부터 했던 꽃잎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계속 제 채널을 보시면서 계속 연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꽃은 기본적으로 어디든지 다 활용이 되는 꽃입니다. 자, 이 꽃을 동물 카빙에도 활용이 됩니다. 어떻게 되냐고요? 궁금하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박이 안에부터 지금 약간 물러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음, 자, 꽃잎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디자인 제가 우리가 배운 거를 활용해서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자인은 여러분들 물방울 모양 디자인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했죠. 자, 육 등분 하겠습니다. 가무셰프 권셰프가 좋아하는 등분은 팔 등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과 같이 육 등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는 팔 등분이 힘듭니다.
그 이유는 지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저하고 이렇게 평평했을 때 물방울 모양을 넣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위로 올라갔을 때 물방울 모양을 어떻게 넣는지, 자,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제거를 해주세요. 자, 톱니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자, 꽃갈꽃 모양 하나 뺐죠. 자, 여기서 물방울 모양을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제거를 해줍니다. 자, 이거 똑같이 저번 거하고 똑같은데 뭐가 틀리냐고요? 여러분들 각도가 틀립니다. 처음에는 일자 각도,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갔죠. 자, 이 디자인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새로운 디자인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알고 있습니다. 감셰프, 권셰프, 막간을 이용해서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세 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디자인을 순식간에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태국카빙의 장점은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순식간에 카빙을 하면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왜? 이게 태국카빙의 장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라는 것은 이렇게 제거를 했을 때, 이 제거를 했을 때 어떻게 제거를 하는지, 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런 데는 촘촘하게 들어가도 돼요. 촘촘하게. 그럼 더 이쁩니다. 근데 저는 거칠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내 맘입니까? 자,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촘촘하게 안 들어가고 거치게 들어가는 이유는 힘들어서 합니다. 다른 이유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 번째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자, 또 여기서 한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촘촘하게 한번 넣어볼까요? 자, 촘촘하게 넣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좋은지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촘촘하게 느낌이 다르시죠? 그리고 시간도 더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해서 두 개. 자, 물방울 모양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하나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방울 모양 디자인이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디자인 아주 좋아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은 좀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이 디자인을 했지만 지금도 이 디자인을 한 이유는 오늘은 좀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 디자인을 넣어봤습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그 디자인을 어떻게 혼합할 수 있는지, 혼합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여덟 개를 넣었을 때, 물방울 모양 여덟 개를 넣었을 때, 그리고 일자로 넣었을 때 그 느낌, 그 다음에 지금처럼 위에서 넣었을 때 그 느낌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태국카빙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영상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하나의 디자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꽃을 하나 만들었고요. 옆에 물방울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자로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자로 제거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일자로 제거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자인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자인 궁금하십니까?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일 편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푸드카빙, 태국카빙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시프, 관시프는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푸드카빙, 수박카빙은 행사, 뷔페, 세미나 등에 연출하는 푸드 스타일 연출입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주세요. 제발.